안녕하세요. 김영광 목사입니다. 1월 8일 수요일 말씀 나눔 영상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마가복음 7장 26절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7장 26절 말씀입니다. 그 여자는 헬라인이요 수로보니게 족속이라 자기 딸에게서 귀신 쫓아내 주시기를 간구하거늘. 아멘. 마가복음 6장에서는 예수님께서 고향에서 환대받지 못했던 모습이 나옵니다. 그러나 마가복음 7장에서는 정반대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바로 헬라인이며 수로보니게 족속, 즉 이방인 여인이 예수님을 찾아와 간청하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 여인의 아이는 귀신에서 해방되게 됩니다. 예수님의 고향 사람들이 예수님을 통해 아무런 은혜도 경험하지 못했던 모습과 이 수로보니게 여인 사이의 가장 큰 차이는 무엇이었을까요? 무엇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게 하고 무엇이 놀라운 능력을 경험하게 하였을까요? 바로 하나님의 도우심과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은혜의 빛을 찾는 간절함입니다. 예수님의 탄생을 의미하는 별을 본 사람들은 동방 박사들입니다. 하늘에 떠있는 별은 모두가 볼 수 있는 것이지만 메시아의 오심을 기다리던 사람들만이 그 사실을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오늘 말씀의 수로보니게 여인은 이방인이었습니다. 그러나 유대인이었던 예수님을 향해 나아가기를, 그리고 귀신 들린 자신의 딸을 고쳐주시기를 간청했습니다. 예수님이 직접 방문하시지 않았지만 귀신이 내 딸에게서 나갔다는 그 말씀을 믿고 이 여인은 돌아갔습니다. 구원의 빛을 찾아 헤매는 자들에게 구원의 빛은 깨달아지고 그 은혜가 임합니다. 우리 또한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을 간구하는 마음이 있기를 바랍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우리 시대의 사람들은 기도의 힘과 능력에 의구심을 갖습니다. 그러나 간구하는 자에게 도우심의 은혜는 임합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찾아 나서는 자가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합니다. 기도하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의 손길이 끊이지 않기를 바랍니다. 믿음으로 기도할 때 우리의 삶이 변화되며 우리가 믿음으로 중보하며 기도할 때 우리와 함께 살아가는 이웃들에게 하나님의 구원의 빛이 비추어 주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 믿음으로 기도하는 우리 가운데 주님의 사랑과 은혜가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어둠을 밝히시는 빛이신 주님, 기도하며 간구합니다. 주님의 선하심과 의로우심이 우리 삶 가운데 비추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세상의 문제 가운데 자유하며 평안의 삶을 주님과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의 어둠이 주님의 사랑과 구원하심으로 밝혀지기를 기도합니다. 구원의 빛이 우리 가정과 교회뿐만 아니라 우리 삶의 모든 자리 가운데 밝히 빛나게 하여 주옵소서. 아픈 자를 위로하여 주시고 상처 입은 자를 싸매어 주시는 주님, 주님의 은혜와 치유의 회복이 우리 안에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